네, 안녕하세요. 미스터 프릴리입니다. 자, 이번 시간도 역시 마찬가지로 간단한 팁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굉장히 짧고 간단하고 유용한 팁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디폴트로 사용하는 이런 object들 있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큐브를 꺼내는데요. 디스플레이에서 제가 라인 모드를 바꿀게요. 여러분들은 항상 이 큐브의 사이즈가 200, 200, 200, segment XYZ 111 이렇게 돼 있는 걸 사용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은 나는 디폴트가 이렇게 되어 있는 큐브를 주로 사용을 한다라고 한다면요. 이거를 매번마다 만들어서 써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자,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시냐면요. 여기 보시면 파일에 보시면요. Object 매니저 창에 보시면 파일에 Save Object Presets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저장을 해볼게요. 그래서 내가 cube for 예를 들면 Mr. Freely라고 해서 OK를 적을게요. 자, content browser에 가시면은요. 여기 preset 가보시면은 디폴트 preset이 있고 디폴트가 있고 user가 있어요. 방금 제가 여기서 save를 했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새로 생긴 창이 바로 이거예요. 새로 생긴 폴더가 창이 아니라 들어가 보시면 Object Cube for Mr. Freely라는 게 있죠. 자, 새로운 씬을 만들어 볼게요. 가지고 들어오면 내가 세팅했던 그 큐브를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꺼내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굉장히 유용합니다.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 가지 디폴트 세팅들을 다 여러분들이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나는 mograph를 쓰는데 나는 기본적으로 grid array를 보통 써. 그리고 뭐 이게 기본 세팅이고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나는 보통 sphere를 달아서 쓴다. 근데 sphere도 예를 들어서 사이즈가 이렇게 해서 이걸 나는 디폴트로 많이 쓴다 라고 한다면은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파일, Save Object 들어가셔가지고 cloner, 뭐 default sphere set이라고 합시다. Content browser, 그죠? 여기 보시면 no 해서 갖고 들어오시면 돼요. 이렇게 굉장히 간편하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델링을 하시거나 어떤 작업을 하실 때요, 이렇게 라이브러리 소스를 많이 만들어 놓으시면은 작업할 때 굉장히 속도가 붙어요. 그래서 실무에서는 사실 굉장히 많이 쓰는 작업 구성 방식 중에 하나예요. 정말 많이 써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어떤 material을 만들어 놓고요. 예를 들어 이런 질감이다, 이런 구성에서 이런 질감이다, 예를 들면 자동차인데 이런 질감이다, 이런 경우들이 있으면 여기다 다 저장을 많이 해놔요. 그래서 라이브러리 4D 소스가 뭐 하나에 몇 개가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이런 디폴트로 라이브러리를 구성을 해서 작업을 한번 해보시면은 굉장히 편리하실 거예요. 사실 이와 비슷한 거를 제가 기초 강의에서 했었어요. 했었는데 찾아보시면 있을 거예요. 정확하게 <laughs> 어디서 했는지 저도 기억이 잘 안 나서. 아무튼 꼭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